그대로. 그래서 아수라 처음부터 그냥 켜주면 돼요. 그냥 뭐 하나 던져주고 이 친구한테. 아, 랭킹에 안 올라가요. 보상은 이제 얻으셔야, 이제 처음 횟수 한 번을 이제 쓰셔갖고 그걸 써야지 이제 보상이 올라갑니다. 지금은 안 올라가요. 여기는 그냥 아무 스킬 쓰지 말고 다 잡아줘요. 그게 이제 제일 좋고. 그럼 이렇게 지나가거든요. 여기서 이제 이 친구한테 던져줘요. 다 써줍니다. 그냥 오이 두 개. 그냥 끊어주고. 아부왕님 5개 감사합니다.
아부왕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.
아마 중독으로 죽을 거예요.
대해. 앙, 호, 조, 악.
아마도. 그럼 저희는 한 번에 원큐에 다 잡으려고 노력을 해야 돼서 이 하시라마 장판이 켜지고 나면은 이제 그때 오일을 쓰면 돼요. 그리고 이제 오일 던져주고 또 끊어주고 스킬. 이런 방식으로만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. 여기서 이제 원큐에 다 죽어야 되는데, 네, 하나머리님 조심히 들어가세요. 여기서 이제 하나만 남죠. 얘만 이제 잡으면 돼요. 이렇게 잡아주고 다음 턴에 그러면은 가운데 이 친구한테 던져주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친구 죽고 나머지 두 마리 남거든요. 두 마리도 이렇게 정리해주시면 돼요.
아부왕님 별풍선 18개 감사합니다.
아, 아부왕님 별풍선 18개 감사합니다.
대해.
아, 이거
열심히 하세요 방송.
네, 감사합니다. 여기서 이제 다시 장판 하시라마 걸로 바꿔주고 이렇게 두 개를 던져주시면 돼요. 아, 근데 한 마리는 죽겠다.
하시라마 죽으면 안 되는데. 살았다. 게이득. 네, 아부왕님 감사합니다. 아이, 죽겠는데? 안 죽었다. 이거 제발. 오, 이겼네요. 이렇게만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이렇게 하시면은 네, 클리어 가능. 그래서 이거는 제가 따로 이제 편집을 해갖고 유튜브에 올려드릴게요. 이렇게만 깨시면 돼요. 강자 강림은. 어떻게